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군중과 더불어 예리코를 떠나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바르티매오라는 눈먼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많은 이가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너라 하셨다. 사람들이 그를 부르며 용기를 내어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네 하고 말하였다. 그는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눈먼이가 스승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신부님이 한 가지 물어보려고 지금 여기 있어요. 그 물총은 이제 그만 쏘자. 어? 계속 해야 돼? 신부님 물총 그만 쏴주세요. 손 드세요. 한 명, 두 명. 자, 신부님 안 됩니다. 물총 계속 쏴야 됩니다. 손 드세요. 니들이 손 들었어. 그 젖었다고 신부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알았지? 어. 그 우리 중고등부는 신부님 물총 쏘지 마세요. 손 드세요. 신부님 계속 쏴주세요. 손 드세요. 어. 오늘 중고등부 계속 쏠 거야 내가. 자, 오랜만에 뿅망치 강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군종 신부님도 오셨었고, 지난주에는 신부님이 저기 뭐죠? 구역장 반장 연수 때문에 우리 본당, 그래서 우리 손님 신부님 미사도 했는데, 자, 신부님하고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이 다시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자, 복음 내용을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복음은 자, 문제가 나갑니다. 예수님께서 예리코를 떠나실 때 티메오의 아들 바르티메오라는 땡땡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땡땡 거지입니다. 땡땡 거지. 어떤 거지일까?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래요. 삼 초, 이 초, 일 초 갑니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자, 빨리 와, 빨리 와. 자, 갑니다. 하별이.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일로 와. 유나지, 유나. 자, 합니다. 할 줄 알아? 어, 어느 쪽 하고 싶어? 이쪽 하고 싶어? 그러면 신부 이쪽 할게. 참, 참, 참. 어, <laughs> 통과. 자, 참, 참, 참. 자, 들어가시고. 자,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자, 자, 정답은 뭘까요? 어떤 그지일까?
누은먼.
어?
누은먼.
누운먼? 두 글자인데?
아, 어, 느, 먼.
어.
눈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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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먼.
네. 뭐라고?
눈먼.
네? 자, <laughs> 좋아요.
눈먼.
네, 눈먼 거지였습니다. 눈먼 거지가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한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해요. 자, 우리 눈먼 거지가 왜 예수님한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소리를 질렀을까? 왜 그랬을까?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실 수 있다는 무엇이 있어서? 믿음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근데 소리를 지르는데 얘들아, 복음 중간에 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사람이 소리를 지르니까 자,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많은 이가 그에게 땡땡땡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많은 사람들이 그 눈먼 거지한테 땡땡땡 있으라고 꾸짖었대요. 그러니까 그 눈먼 거지가 더 큰 소리로 <laughs> 난 우리 건이가 미사에 안 오면 신부님은 너무 마음이 아파. 어? 꼭 나오길 바래. 알았지, 건이야? 자, 자, 좋습니다. 자, 조용, 아, 그러니까 잠, 아, 아니, 이제 땡땡땡 있으라고 꾸짖으니까 더 큰 소리로 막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 거야. 자, 땡땡땡 있으라고 했는데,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갑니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어, 알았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laughs> 틀렸어요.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오, 중고등부 웬일이야? 참참참 통 들어가시고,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자, 자, 정답은 뭘까요? 땡땡땡 있으라고 했어요, 사람들이.
아, 암자코.
삼 초.
잠자코.
어.
잠잠코.
잠자코.
잠자코.
잠자코. 잠장코. 잠자코.
잠자코.
잠자코. 잠자코.
네. 잠자코 있으라고 했어요. 잠자코 있으라는 게 뭔 뜻일까? 가만히 있어라. 소리도 지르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좀 조용히 해라. 이렇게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니까 이 눈먼 거지는 어떻게 했어요? 더 큰 소리로. 자, 왜 더 큰 소리로 막 예수님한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했을까? 무엇이 있어서? 믿음이 있어서. 지금 이 순간이 아니면 예수님께서 내 눈을 고쳐주실 기회가 없으니까 이 거지는 절실했던 거예요. 절실하게 예수님께 매달립니다. 매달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다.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불러오너라 하셨다 라고 복음에 돼 있어요. 우리가 절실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는 반드시 예수님께 다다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절실하게 하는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세요. 자, 그를 불러오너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자, 눈먼 거지가 어떻게 하느냐. 자, 그는 땡땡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다. 땡땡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다. 자, 무엇을 벗어던졌을까요? 삼 초 나오세요. 이 초, 일 초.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아이고 어떡하냐. 계속 떨어져서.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자, 빨리 와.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자, 일로 빨리 와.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자, 나머지 안 할 거야? 삼 초, 이 초. 자, 일로, 일로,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유나야, 일로 와. 어, 하별이. 참, 참, 참 통과. 아유, 들어가시고. 너 이쪽 해. 신부님 이쪽 할게. 알았지? 참, 참, 참. 어, 통과. <laughs> 자, 무엇을 벗어 던졌을까요?
그 옷, 옷. 그 옷, 옷.
삼 초.
그 옷, 옷. 그 겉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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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옷.
겉옷. 겉옷. 겉옷.
겉옷. 가야. 가야.
응, 맞았어요. <laughs> 자, 자, 겉옷을 벗어 던지고 예수님께로 갑니다. 여러분들, 거지한테 겉옷은 어떤 의미일까요? 눈먼 거지한테. 거지는 집이 있어요, 없어요? 예? 없어요. 그러면 잠잘 때 어떻게 잘까요? 겉옷으로 이불을 삼아서 잡니다. 그죠? 눈이 멀었으니까 사람들이 먹을 거 던져주면 눈먼 거지는 무엇으로 그 먹을 걸 받을까요? 겉옷으로 받아요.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고 쳐다보는 그 경멸의 눈빛을 무엇으로 가릴 수 있을까요? 겉옷으로 가릴 수 있어요. 거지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이 겉옷이겠죠. 근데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그것을 벗어 던져버리고 예수님께로 갑니다. 주님의 은총을 얻기 위해 버릴 줄 아는 믿음, 포기할 줄 아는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바르티메오가 그런 선택을 하게 되자 예수님께서는 그가 눈을 뜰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신기한 점은 뭐냐면 그에게 다시 보아라 이렇게 말씀 안 하셨어요.
제 눈을, 스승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자 오늘 마지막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거라, 내 땡땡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내 땡땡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누가 나오래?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자, 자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일 초 갑니다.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일로와. 신부 이쪽 할게. 참참참 어, 통과. 자, 정답은 뭘까요?
믿음.
어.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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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믿음.
네.
네. 맞아요. 믿음이에요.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거예요. 이 거지가 갖고 있는 믿음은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는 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가 하느님의 구원으로 걸어나갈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눈이 자동으로 떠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거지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일 번, 예수님께 치유를 받은 다음에 예수님을 예수님을 바라보고 고맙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떠나가서 두 번 다시 예수님을 안 만나줬다. 이 번, 예수님께 치유를 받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따라갔다. 몇 번일까요? 맞아요. 따라갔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이유는 뭘까요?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게 해주기 위해서. 청할 줄만 알고 받은 다음에 주님을 따라가지 못한다면 예수님 마음이 너무 아프겠죠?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이 내가 무엇인가를 얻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어둠을 통해 하느님을 더 굳건하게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도 그것을 바라시면서 우리에게 은총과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자, 그러면 기도손하고 눈 감고 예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눈 뜬 친구는 뿅망치를 맞습니다. 에헴. 예수님, 저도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오늘 복음에 나오는 거지처럼 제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님, 그때마다 제가 당신을 찾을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힘들고 어려워도 체면과 사람들 눈치 때문에 예수님께 은총을 청하지 못하고 그리고 주님께로 다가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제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오늘 복음에 나오는 바르티매오처럼 예수님을 찾고 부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느님의 은총을 얻은 뒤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게 해 주세요. 주님, 당신께서 저의 목소리를 듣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잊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를 축복해 주세요. 아멘.